안녕하세요. 부동산 절세시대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서민생활 안정을 위한 긴급 민생안정 10대 프로젝트라고 해서 2022년 5월 30일, 즉 오늘자죠. 관계부처에서 합동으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산 서민 주거 안정이라고 해서 보유세 완화라는 주제로 공시가격 상승 등에 따른 세부담을 2020년 수준으로 환원하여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우리 보유세 같은 경우에 1세대 1주택 실수요자의 보유세 부담이 가격 급등 이전인 2020년 수준으로 환원될 수 있도록 보유세제를 개편하도록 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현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 재검토를 위한 연구 용역을 즉시 착수하여 연내 보완 방안을 확정하고 23년 가격 공시분부터 적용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보유세 관련 개편 추진사항을 보시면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2022년 대신 21년도 공시가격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고요. 6억 이하 1세대 1주택자는 특례세율 적용으로 22년도 재산세 부담이 20년 대비 축소하도록 적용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22년 대신 21년도 공시가격을 적용하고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현재 100%인데 거기서 인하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하면 공시가격에서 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해서 종부세 과세 표준을 계산하는데 현재는 100%거든요. 근데 이제 100%보다 조금 인하해서 종부세 부담을 조금 줄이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거래세 완화인데 일시적 2주택자 등 취득세, 양도세 중과배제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지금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요건을 적용받으려면 신규주택 취득 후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도록 지금 시행령이 개정됐죠. 그 날짜는 2022년 5월 10일 양도분부터 소급해서 적용하도록 했는데, 취득세도 양도세와 동일하게 일시적 2주택자 취득세 중과 배제 인정 기한을 1년에서 2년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 내용은 5월 말 시행령을 통해서 입법 예고할 예정이고 양도세와 동일하게 5월 10일자로 소급해서 적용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시적 2주택 취득세가 기존에 어떤 조항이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시적 2주택 취득세는 2020년 8월 12일에 공포된 시행령 내용입니다. 1주택을 소유한 세대가 거주지를 이전하기 위하여 신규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된 경우에 신규주택 취득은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도록 하고 있어서 신규주택 취득 시 우선 1주택 세율인 1에서 3%로 신고하고 납부하면 되고, 다만 종전주택을 처분기간 내에 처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한다면 2주택에 대한 세율 8%와의 차액이 추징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때 처분기간이라고 하면 종전주택을 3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는데 만약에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이라면 1년 이내에 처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종전에는 일시적 2주택으로 취득세 중과를 배제받으려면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위치했다면 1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아야지만 신규주택에 대해서 중과세를 적용받지 않았는데, 이제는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아야지 신규주택에 대한 취득세 중과를 적용받지 않는다고 하니까 약간은 납세자에게 좀 유리한 방향으로 시행령이 개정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로 양도세 일시적 2주택 비과세 같은 경우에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신규주택 취득 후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면 비과세를 적용받는 것처럼 취득세 중과 배제도 신규주택 취득 후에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면 신규주택 취득세 적용 시에 중과를 배제하겠다는 내용이니까 이 부분 양도세와 동일하게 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저희 댓글창 메뉴에 상담 양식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급변하게 변하는 부동산 세금 정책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잘 이해하시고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